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인사. 그래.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겁재의 정관입니다. 겁재가 정관에 의해서 대충된다. 자, 정관이라는 거는 내 입장에서 타이틀이죠. 근데 겁재는 뭐냐면 경쟁자예요. 그러니까 정관을 뺏으러 오는 사람이 돼요. 겁재가 정관을 업신여겨 대충을 받으면 관재구설의 야기와 명예의 손상을 입게 된다. 그러니까 정관은 대체로 좋은 거와 나쁜 게 들어오면 좋은 게 피해를 입어요. 대체로라는 말이 이제 예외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동료나 부하 또는 경쟁자가 직위를 탐하여 도전해오는 까닭에 직책이 흔들리고 좌천이나 낙직이 두렵다. 그러니까 정관은 내 타이틀인데 겁재는 내 부하 직원이죠. 그러니까 부하 직원한테 밀리는 거예요, 이거는. 이런 경우가 내가 언제 있었냐면 내 친구가 웨딩홀 사장이었었어요. 웨딩홀 사장. 근데 그 다음에 해에 운이 이런 운이 딱 들어왔어. 겁재정관. 그런데 이제 얘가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웨딩홀로 운영을 하다 보면 자금이 딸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외부 자금을 영입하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회사를 팔려고 한 거죠. 근데 이게 팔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고민해. 근데 그 다음에 운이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진행이 딱 됐는데 어떻게 됐냐면 진행이 투자를 한 거 자기 지분이 10%로 줄었어. 10%로. 근데 투자자는 후배야. 그러니까 자, 지금 원래 사장은 지분이 10%야. 근데 새로 투자하는 사람이 90%가 됐죠. 그럼 90% 입장에서 10% 가진 사람이 선배라고 해서 경영권 줘요? 안 주죠. 근데 타이틀은 회장님 하십시오, 형님은. 회장. 딱 시켜놓고 새로운 후배가 사장. 근데 이 회장의 권한은 어떻게 돼요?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겁재한테 밀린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laughs> 지분을 팔았으니까 돈은 생긴 거죠, 사실은. 근데 타이틀은 뺏긴 거죠. 그렇게 된 거죠. 동료나 부하 또는 경쟁자가 직위를 이게 도전해온 까닭에 이제 이게 이제 흔들려지는 거죠. 본인의 과강한 성격, 고집 등의 문제가 돼서 과오를 범하거나 사고를 낼 수 있다. 겁재운에서는 특성이요. 겁재를 자기가 겁재적으로 발휘가 되면 사고로 본인이 치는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그런데 이제 어떤 경우에 이러고 어떤 경우는 내가 당하느냐. 이거는 구별하는 방법이요. 사주가 센 사람은 겁재가 들어오면은 치는 사람이 돼버리고, 사주가 약한 사람은 거꾸로 얻어맞는 경우가 많아요. 대체로. 센 사람이 더 세지니까 치게 돼 있죠. 근데 약한 사람은 그건 또 얻어맞아 버리는 거예요. 거꾸로. 자, 여자의 경우 남편이 첩 또는 외정을 갖게 되거나 시부모나 시누이 등으로 인해서 부부간의 애정의 문제가 생겨서 작별, 손실을 가져올 수 있다. 이게 여자예요. 이게 갑이. 그럼 겁재는 이거는 다른 여자죠. 근데 이게 정관이죠. 그러면 이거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편재가 되죠. 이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요거는 여자야. 그러면 이거는 남편이야. 정관이니까. 근데 요거 입장에 이거는 겁재죠. 근데 이거 입장에서는 이거는 정재지만 이거 입장에서는 이건 뭐가 돼요? 편재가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남편이 다른 여자가 하나 생긴 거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게 꼭 첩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겁재는 시누이하고 시누이 시부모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갈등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거는. 남편 뺏기는 거지, 쉽게 얘기해가지고. 자, 또한 본인의 성격이 강하여 남편에게 불손한 행동을 하거나 친구나 타인으로부터 금전상 손실로 부부별화를 갖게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겁재가 이 여자가 발휘하는 모습이 되는 거죠. 이제 정관은 남편이니까 남편을 어렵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체가 뭐냐에 따라 해석도 다 틀려지는 거예요. 남자는 성격상 불화로 자식들 간의 충돌하고 신상 이동, 질병 등의 유고를 뜻하며 형제, 동기나 타인과의 불화로 인해서 자녀들에게 이상과 사고를 산다. 자, 남자한테는 정관이 뭐가 되는 거예요? 정관이 자식이죠? 그러니까 자식이 잘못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남자 운에서는 이런 운이 들어오면 본인의 체면이 잘못되든지, 본인의 정관이니까, 또는 자식이 잘못되든지 이럴 수가 있죠. 여자의 경우는 남편이 잘못되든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정관이라는 게 뭐냐. 남자한테는 타이틀이고 직업이고 자기 포지션이고 그 다음에 자식이고. 그러니까 그거를 침해당하는 거지, 겁재가 와서. 근데 그게 자이든 타이든 내가 그럴 수도 있고 남이 와서 그럴 수도 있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겁재 편인이에요.
자, 편인은 나쁘다고 그랬죠? 겁재는 그것도 나빠요. 근데 이게 겁재가 편인을 암암리에 이롭게 한다. 저번에 겁재가 나쁜 이유를, 편인이 나쁜 이유를 도표로 만들었었잖아요. 자, 이걸 보고 이게 나죠? 이거는 겁재죠? 근데 이건 편인이에요. 왜 그러면 수생목해주잖아요. 근데 얘 입장에서는 이것도 목이죠. 이것도 수생목 해주죠. 근데 내 입장에서는 플러스 플러스니까 편인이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정인이죠. 그러니까 요게 내 편이에요? 이 겁재 편이에요? 겁재 편이죠. 그렇죠? 근데 겁재 편인이니까 겁재가 편인을 더 이롭게 해준단 말이에요. 이거 같은 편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더 문제가 되는 거죠. 편인을 이롭게 하는 원인은, 이제 또 이거는 또 어떤 문제냐면, 편인을 제압하는 게 뭐냐면 편인을 잡는 거는 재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편인을 제압하는 게 정재 편재인데, 정재 편재를 잡는 건 또 뭐는 겁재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견 편재가 들어왔을 때 편인이 발동한다고 그랬죠. 왜 그러냐면 편인을 잡는 게 편재인데 편재를 제압하는 게 비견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견 편재 이런 운이 들어오면 나쁜 이유가 뭐냐면 편인이 발동을 하는 거예요. 똑같은 논리죠, 이것도. 그것도 그 얘기죠. 마치 건물을 지키는 수위가 병이 들어 결근한 틈을 이용해서 도둑이 손해를 끼치는 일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수위가 병이 들어 결근했다는 얘기는 편인적인 요소예요. 편인. 그런데 도둑이 들었다는 거는 겁재죠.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겁재는 뺏어가는 놈이고 편인은 정신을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편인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와서 또 훔쳐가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날 때 스파이를 탁 보내가지고 혼란하게 만들죠. 유언비어 유포하고. 이게 편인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국론 분열시키고 와서 그때 겁재 와서 딱 치잖아요. 이게 겁재 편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공산당이 가장 잘 쓰는 전법이 겁재 편인법 전법이야, 이게. 그런 거죠, 이게. 자, 부친에게 외도로 이복 형제가 생기고 계모가 은근히 물심양면 피해를 주는 상이다. 자, 부친의 입장에서 이복 형제가 생긴다는 거는 겁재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이복 형제가 생겼으니까 새로운 엄마가 생긴 거죠. 그 내 입장에서 계모죠. 그러니까 편인이죠. 어렸을 때 겁재 편인의 운이 들어오면 뭔지 아세요?
맞아.
엄마가 아버지가 이혼을 했던지 엄마가 죽든지야. 그래서 새 엄마가 들어오고 새 형제가 생긴 거예요. 그 어렸을 때 이런 거 들으면 좋아요, 나빠요? 100% 안 좋아요. 어렸을 때 이런 거 들으면 어렸을 때 고생했네. 이 정도만 얘기해 주면 돼요. 근데 이때 엄마가 아버지가 바람나서 새 엄마가 이렇게 표현해 줄 필요는 없는 거죠. 그죠? 왜 틀릴 수도 있거든. 그렇지만 확실한 거는 문제는 있었다는 거죠. 정운에. 그죠? 이제 그렇게만 어렸을 때 힘들었네. 그래놓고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네가 힘든 게 네 잘못이냐? 그땐 부모 잘못이지. 아, 어렸을 때 힘든 게 자기 잘못이에요? 부모가 뭐가 잘못해서 힘든 거지. 그렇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다 불어, 본인이. 그때요, 아버지가 이랬고요. 이렇게 나와. 근데 그걸 꼭 집어서 얘기해 줄 필요 없어요. 본인이 알아서 슬슬 불거든. 이게. 근데 어쨌든 안 좋더라 이거지, 이게. 또한 악습이나 만성병인 사람이 치료나 투약을 게을리해서 병이 재발된다 이거죠. 주벽, 도벽. 그러니까 어렸을 때 부모 문제도 있을 수도 있지만 이런 운이 들어오면 질병으로 고생하는 수도 있어요. 어렸을 때. 근데 이제 질병도 그 이상한 질병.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원인을 모르는 <laughs> 질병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아주 골치 아프죠, 이런 게. 때로는 집안에 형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워 기술을 배운다든지 예능을 배우는 처지가 됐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렸을 때 이런 운이 들어오면은요, 예외적으로 편인은 뭐냐면 아트, 예체능 이런 거예요. 편인이라는 인기. 그래서 그런 쪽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렸을 때. 드물죠. 이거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런 운이 들어오면 막말로 말해가지고 연예계 쪽이나 스포츠계나 이런 쪽으로 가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 무조건 나빠 이러지 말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나는 보통 뭐라고 하면 이런 운이 들어오잖아요. 어렸을 때. 그러면 이때는 가정적으로 힘들다. 뭐 이런 아까 그런 얘기하고 그런 게 아니면 간혹 가다는 예체능적인 기질이 발현돼서 그 일을 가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은 간혹 가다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사주에 그런 기질이 있는 경우에 이렇게 들으면은요, 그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막 연예인하고 막 그러죠. 이럴 때 가요. 그는. 그런데 이제 그게 그렇게 가는데 그 아이한테는 정상적인 게 아니에요. 그죠? 그 연예인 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또 학교 다니고 그 노래 불러러 다니고 그게 정상은 아니거든. 그죠? 걔한테 그게 행복해요?
본인은 좋다고 하지만 사실은 어렸을 때부터 산업전선에 나가는 거예요, 걔는. 그러니까 결코 좋은 건 아니죠. 그런데 그거보다는 이상하게 헷갈리고 뭐 정신병 걸리고 그런 거보다는 낫죠. 그렇죠. 그런 거 많아요. 어렸을 때. 저런 오면 이때 뭐해서 정신적으로 이상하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케이스가 다양하게 나와요. 그런데 공통된 건 뭐다? 힘들었다. 그건 공통된 거예요. 자, 10번째. 겁재 정인이에요. 자, 겁재라는 거는 경쟁자죠. 그러면 정인은 뭐예요? 정인은? 엄마죠. 그 겁재는 동생이죠. 근데 동생이 생겼다는 얘기는 뭐예요? 엄마를 내가 독점하다 동생이 생기면 어떻게? 나는 찬밥되죠. 그죠? 나도 어렸을 때 내 동생이 하나 있고 막내가. 근데 시골에 가게가 있었고 우리 본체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내는 항상 엄마가 데리고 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엄마하고 살다가 엄마 아버지하고 살다가 애가 딱 태어나니까 나는 어떻게 돼요? 너는 절로 가. 본집으로. 그리고 본가로 가. 그래서 그때 이제 그 가정부, 식모라고 그랬잖아요, 옛날에. 응? 거기 오고 살아야 돼. 근데 내 동생 거기 살거든. 그러니까 저 새끼가 우리 엄마 뺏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겁재가 정인을 분수한다. 나눠 갖는다 이거죠. 그렇죠. 자, 모친의 정을 서로 분탈하는 상으로 마치 동생이 태어나 어머니의 정을 나누는 모습이다. 이에 더하여 이복 형제가 부친의 정은 물론 유산마저 분탈함으로써 장차 재산상의 시비가 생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런 운에 분쟁 생겨요. 유산 싸우고. 그 다음에 시험 볼 때 이런 운이 오면 어떨까요? 경쟁자가 심해지는 겁니다. 이런 것도. 형제간에 부모의 재산이나 권리, 이 정인이라는 건 문서 이런 거죠. 문서, 인허가, 특허 이런 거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반목, 암투하여 송사까지 벌여 상호 손해를 볼 수가 있다. 서로 이제 피해를 당하죠. 이때 형제들이 처를 견제하고 모친을 비호하여 현금이나 재산의 취득을 도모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분석을 해봐야 돼요. 이런 게 왜 나오느냐면요. 이게 왜 이런 분석이 필요하냐면, 이제 이렇게 이런 상담이 많이 와요. 형제 간의 재산 싸움하고 이런 거 있죠? 그렇죠? 그런 거 올 때, 아, 이게 어떤 구조로 벌어지고 있구나라는 걸 예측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자, 겁재는 형제 아우죠. 그렇죠? 그러면 처는 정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겁재는 정재를 치는 거죠. 그러니까 재산싸움이 벌어졌는데, 내가 있고 부인이 있고 엄마가 있고 동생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동생들이 처를 견제하는 거예요. 어? 형수는 입 다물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근데 이렇게 돈을 누가 더 챙기려고 들어요? 남편이 그래? 부인이 그래? 부인이 당신 말이야 그거 챙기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바가지 긁잖아요. 그걸 제압을 누가 하냐면 시동생이 하는 거예요. 왜? 겁재가 정재를 치거든. 그렇죠? 그리고 엄마를 끌어가죠. 그렇죠? 그 모습이에요, 이거는. 형제 아우들이 겁재가 처, 정재를 견제하고 모친을 비호하여 현금이나 재산을, 엄마 재산을, 유산을 뺏어가려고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형제 간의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거는. 직장인은 후배가 상사의 총애나 권리상의 혜택을 나누고자 한다. 직장에서는 이거는 정인은 위에 사람으로 보는 거고 겁재는 경쟁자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게 없죠. 또한 사업상에서 응시, 인허가, 입찰 등 이권이 있을 때는 경쟁자가 나타나서 어렵게 만든다. 그러니까 입찰이라든가 시험 본다든가 이럴 때는 이런 운을 두면 떨어진다고 단언하는 건 아니에요. 떨어진다고는 안 써놨죠? 어렵게 <laughs> 만든다고 돼 있지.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될 확률은 줄어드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예를 들어서 정관과 인수 이렇게 들어오면 거의 100% 돼요. 근데 겁재의 정인 또는 비견의 정인 이렇게 들어오면 확률이 반으로 줄어. 왜? 싸우는 놈이 있거든. 그러려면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입찰해서. 돈을 더 써야지. 돈을 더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손해가 생기는 거예요. 어쨌든. 권한을 갖더라도 겁재 비견이 오는 건 돈 뺏어가는 거거든. 권한을 뺏으려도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꼴이 되는 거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 십신의 개념을 알면은요, 해석이 아주 쉬워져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 십신론 100가지 케이스를 공부하면은 드라마라 보잖아요, 드라마. 드라마 보면 막 거기 가족끼리, 아, 저거는 겁재 비견이네. 겁재 인수구만 저금. 그런 게 막 보여. 막 바람 나잖아요. 그러면, 아, 저건 저래서 저렇게. 이런 거. 그러니까 십신의 변화를 가지고 현상을 가지고 적용하는 훈련해 보면 재밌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이런 걸 찾아보는 거죠. 이거는.